이제 필기 합격자를 기다리는 마지막 관문 면접이 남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필기 합격자들 중에 삼십 퍼센트 이상은 면접에서 탈락하게 될 전망인데요. 그만큼 면접 시험의 비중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오늘 영스파에서는 최종 합격을 준비하는 수험생분들을 위해 공무원 면접에 대해 알아보고 면접 팁들을 전달드릴게요. 면접 당일 진행. 우선 공무원 면접 당일 어떻게 진행되는지 구 급 기준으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면접에 앞서서 출석 체크와 응시 요령을 교육받게 돼요. 그리고 자기기술서와 평점표를 배부받아 작성한 뒤에 면접 당일날 배부되는 오 분 스피치 면접 과제를 받아 검토하게 되죠. 그 후 면접 순서에 따라 대기 시간을 갖고 입실하게 되는데요. 오 분 스피치와 개별 면접을 통해 본 면접이 진행되죠. 지역별 차이. 같은 구 급이지만 지방직 공무원 면접은 지역에 따라 난이도 차이가 있어요. 어떤 지자체에서는 시정에 대해서 물었으나 다른 지자체에서는 수험생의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질문했다는 후기가 있죠. 따라서 해당 지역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지역 현황과 정책들을 살펴보는 것도 중요한데요. 또한 직렬과 관련된 전문 지식을 물을 수도 있으니 예상 질문과 답변을 만들어 대비하시길 바래요. 특히 각 지역별 면접 기출 질문들과 절차들 꼼꼼히 확인해 보세요. 면접 준비 팁. 필기에 합격한 여러분들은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 실전과 같은 연습이 필요해요. 면접에서는 당연 자신감이 가장 중요하겠죠? 말을 하기 전 자신의 생각을 머릿속에 정리하고 주제에 맞는 내용을 핵심 위주로 간결하게 자신감 있는 어조로 말해야 해요. 그러려면 예상 질문, 기출 질문 등 자신만의 창의적인 생각이나 답을 미리 면접 노트를 만들어 대비하는 것도 좋겠어요. 그리고 면접에서 신뢰감을 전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자신의 경험을 활용해 자신을 어필한다면 좋겠죠. 복장의 경우 단정한 차림으로 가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색상의 경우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남성의 경우 신입사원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진한 남색의 컬러, 여성의 경우는 투피스의 정장 또는 바지 정장이 가장 무난하고 깔끔하다고 볼 수 있겠어요. 또한 염색에 대한 규정은 없지만 진중한 이미지를 위해 밝은 색보다는 어두운 머리색으로 면접에 임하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면접평가 요소. 면접시험은 공무원으로서의 정신자세, 전문 지식과 응용 능력, 의사표현의 정확성과 논리성, 예의 품행 및 성실성, 창의력, 의지력 및 발전 가능성, 이 다섯 가지 항목을 가지고 평가하게 되는데요. 각 항목의 점수를 토대로 우수, 보통, 미흡의 평가를 주는데 극히 드물지만 필기시험의 성적 순위에 관계없이 합격을 받는 우수평가자도 나온다고 해요. 미흡평가는 필기 성적과 무관하게 불합격이니 철저하게 준비하셔서 미흡을 받지 않으셔야겠어요. 이제 합격이라는 골인 지점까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인데요. 끝까지 철저하게 준비하셔서 대한민국의 훌륭한 공무원이 되어주시길 바래요. 여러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영스파티비는 수험생들에게 유용한 정보와 뉴스를 발빠르게 전달하고 있어요. 구독하고 서치 없이 공시 소식 접해보세요.